어? 괴물! 도망쳐야 돼!
도로시 게임즈.
요시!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자, 아주 무더운 여름이 조금씩 가고 있지만 아직도 많이 덥기 때문에 으슬으슬한 공포게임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요시.
2012년 8월 10일. 아, 그 왜 요즘 막 한창 막 건물 그런 거 있잖아. 건물 한참 막 만들고 짓고 또 공사하시고 그런 공사 현장 같아요. 시끄러워. 아, 이제 2층은 마지막일까? 아, 공사 현장에서 지금 공사하시는 분이야. 아휴, 진짜 폭염이라더니만. 그치만 오늘은 덥네. 기분 나쁠 정도로 좋은 날씨야 정말. 싫어지는구만. 그치, 남들은 막 다 막 그 바다 놀러 가고 피서 막 하러 가는데 혼자서 열심히 일해야 되니까 힘들죠. 건설 현장 14층. 엔터 버튼을 누르세요. 이 위층에 앵커밖에도 못할 것 같고 아래에 있는 스승님한테 돌아갈까? 세이브는 안 되는 것 같아요. ESC를 누르면 보통 세이브인데. 모르타르가 든 포대? 아, 아무래도 이제 좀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익숙할 단어들인 것 같아. 근데 이 게임 어떻게 번역 허가 받으셨어요? 제가 되게 <laughs> 일본어로 잘 못해서 안녕하세요. 건설 현장 14층 게임을 플레이하고 싶습니다. 허가해주세요. 이렇게밖에 안 보냈어. <laughs> 그랬더니 알겠다. 그래 알았어. 허락해주마. <laughs> 일본어를 못해서 미안해요. 이렇게 써서 보냈거든. 아래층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양쪽이 다 막혀있네. 이 아래 13층이 있을 테지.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공사를 하는 현장이니까 너무 리얼하게 사운드가 똑같죠. 어라? 기분 탓인가? 아까랑 같은 층 같아. 하, 이게 다 날씨가 더워서 그래. 더위라도 먹었나. 어서 가자. 뭐지? 뭐야, 잠깐만, 똑같잖아. 분명히 14층에서 13층으로 스승님을 보러 내려간다고 했는데 계속 지금 14층이야.
기분 탓도 아니야. 역시 층이 안 바뀌었어. 아, 대체 무슨 일이지? 작업 중인데 좀 봐줘. 계속 같은 층인데? 그러고 보니 어찌 된 건지 아무도 없네. 시끄럽던 공사 소음도 그쳤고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분명 141호실 발코니에 발판 계단이 있었지? 거기라면. 자, 도배는 좀 자제해 주시고요. 계속 같은 층이 반복이 돼? 그럼 다시 14층으로 가볼게요. 아, 근데 이게 진짜 갑자기 이런 일이 생긴 거야. 원래는 14층에서 근무를 하던 분인데, 그죠? 근무를 하던 사람인데 왜 14층에서 벗어날 수가 없지? 왜지? 욕실 완성 전까지 입실 금지. 욕실에 들어가는 것은 관두는 게 좋겠다. 다시 나가볼까요? 아무 일도 없는데? 응, 다시 나가보자. 어? 목장갑을 손에 넣었다. 목장갑을 지금 유일하게 얻었는데? 자, 일단 욕실 들어갈 수가 없고. 어떻게 나가야 되는 거야? 어? 여기로구만. 어? 화상? 아, 아니, 아무리 오늘이 덥다고 이렇게 뜨거워졌나? 어쨌든 발판으로 내려가는 건 무리야. 장갑이 있다면 내려갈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열심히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구만. 장갑 얻었잖아, 우리. 장갑. 목장갑을 쓰면 어떻게든 잡을 수 있겠어. 뜨겁더라도 일단 내려가야 되니까. 목장갑 이외의 곳에 발판이 닿지 않도록만 하면. 어? 발판이! 와! 엔딩 5번째. 추락 사고한 것 같아.
よし。
이번에는 목장갑을 얻지 않을게요. 목장갑을 얻으니까 떨어지는 것 같아.
여기서 화상을 입을 뻔했어. 엄청 뜨거워서. 그러니까 내려가려고 해도 너무 뜨거워서 갈 수가 없었고, 장갑을 잡아도 큰일 나지. 그러니까 지금 14층에서 갈 수 있는 데가 발코니하고 이 내부하고 목장갑이 있던 그 바깥 거기밖에. 오! 캐리어 카트 잠깐만. 여러분, 아까 저희 캐리어 카트 같은 거 못 얻지 않았어요? 처음 얻은 것 같은데? 올라갈 수는 없나요? 네, 올라갈 수도 없는 것 같아. 자, 그러면 목장갑을 다시 얻을 수 있나? 목장갑 다시 얻었다. 일단 세이브를 딴 데다가 하나 해보고. 아래로 내려가도 13층이라면 위로 올라가도 어쩔 수가 없겠지. 아, 똑같다는 거야. 아무리 내려가도 안 돼. 손이 세이브 창인가요? 손이 세이브 창이에요. 아, 골반. 아, 아까는 여러분 대박이야. 아까는 골판지들이 이렇게 가로막고 있어가지고 길을 갈 수가 없었거든요. 캐리어 카트를 이용해서 골판지를 지금 치울 수 있게 되었어요. 헉, 이제 143호실에 갈 수 있겠군. 와, 됐다. 아까랑은 달라. 지금 플레이가 달라. 모르타르. 아무래도 이제 건물을 만드는 그런 재료들. <gasps> 어? 괴물! 도망쳐야 돼! 뭐야? 괴물이 어떻게 나와? 무심코 방으로 뛰어들었는데 뭐지 저 녀석? 아직 목소리가 들려. 설마 쫓아온 거야? 일단 어딘가에 숨어야겠어. 잡히면 어떡하지? 여긴 안 된다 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 숨지, 어디 숨지? 홈통 소켓, 안 돼, 안 돼. 온다. 화장실에 못 숨었어. 엔딩 3. 하, 죽었다.
よし。
발코니로 아예 가보자고요? 발코니?
왼쪽 상자 한번 가보자. 왼쪽 상자. 여기 왼쪽에도 상자 있거든요. 아, 여기 안 된다. 아, 여기 아니야. 빨리. 도망가자. 밖으로. 여기라면 괜찮겠지. 괜찮기는. 왜 뒤에? 엔딩 4. 뒤에서 때려서 사망.
요시.
아, 화장실을 여러 번 클릭해봐요. 오케이. 자, 빨리. 자, 저희가 지금 3번, 4번, 5번 엔딩 봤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도망가, 도망가. 정면 돌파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실제로는 진짜 이런 상황에 우리가 놓여있으면 무서워서 갈 수 있겠어? 못 갈걸요? 아, 여기 외에 숨을 곳이 없어. 아, 역시 여기 숨을까? 더럽혔으면 나중에 사과하면 되겠지. 지금은 비상사태야. 그치? 아, 욕조 안에. 빨리. 숨자, 숨자. 왔다. 오! 여러분 왔어, 왔어. 갔나? 저 녀석은 뭐였지? 이상한 머리 모양에 게다가 교복? 그 녀석한테 뭔가 저항할 수단은 없을까? 갔다! <laughs> 아니, 괴물이 있는데 어떻게 혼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의가 바르신 분인 것 같아. 와. 아니, 공사 현장에 웬 괴물? 게다가 괴물이 입고 있던 옷이 교복이라고 합니다. 교복. 설마 학생 좀비? 아, 일단 세이브하자. 아까 저기 있다. 아직 괴물 소리가 들린다. 뭔가 녀석한테 대항할 걸 찾을 때까지 가까이 가지 말자. 알았어, 알았어. 야, 현실에서는 세이브도 안 되니까 엄청 무서울 것 같아요. 일단 저기로 가고 싶어도 괴물이 있으니까 못 가고. 무기를 찾자, 무기. 자, 그러면 공격할... 어?
빠루를 손에 넣었다. 아까는 얻을 수가 없었어. 지금은 얻을 수 없습니다 였는데 지금 얻어진다. 오케이. 자, 빠루 무기 얻었고요, 지금. 자, 그러면은 한번 싸워보러 가자고. 간다. 이 괴물아, 내가 간다. 넌 죽었다. 넌 나한테 헉! 조금 위험하지만 이것만 있으면 녀석한테 저항할 수 있을 것 같군. 갈까? 간다. 작은 로시 간다. 좋았어. 있다. 아직 여긴 눈치 못 챈 것 같구만. 뒤에서 눈치채지 못하도록 때려! 아, 전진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작은 로시입니다. 죄송합니다. 아, 용서해주세요. 아, 발이 굳어서 살 수가 없어 죽겠다. 아! 작은 로시는 그렇게 사망.
요시.
아, 제발, 제발, 제발. 그렇지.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엄청 빨라. 첫눈에 난 엄청 저거 왜 이렇게 조그마니? 내 사람인 걸 저! 안 돼. 됐다, 됐다. 지금이다! 야! 머리 콩냐. 눈치챘나? 어? 죽었어! 죽였다! 죽였다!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한 방에! 숨은 안 쉬는 것 같다. 원래 살아있던 걸까? 언제 움직일지 모르니 가까이 가는 건 관두자. 근데 괴물이면, 특히 좀비 같은 걸 거면 다시 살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긴장을 늦추면 안 됩니다. 다만 이 괴물이 왜 여기 있는지에 대해서 그게 문제인데. 얻을 만한 게 또 있을까? 혼나는 건 무서워하면서 사람은 잘 때리네요. <laughs> 아무래도 위협당하는 거니까 그렇겠죠. 뭐 알 수 없지만. 아직도 여기는 14층인 건가?
여기는 번역이 안 됐어. 타일. 아래로 13층이 보인다. 여기 서면 밑에 내려갈 수 있을지도 몰라. 뭔가 잡고 내려가는 게 안전하겠어. 허리 안전대는 너무 짧은 건가? 긴 줄이 있으면 좋을 텐데. 아, 내려갈 수는 있대요. 근데 긴 줄이 있어야 된다고? 긴 줄? 이거? 연장용 코드. 하지만 이것도 좀 부족하대. 자, 일단 기록 한번 하고요. 줄을 찾아야 돼요, 그러면. 저 그럼 아까 그 괴물을 피해서 저 실례하겠습니다. 저 많이 아프시죠? 죄송해요. 자, 이거? 아, 이걸 써도 안 돼? 그럼 긴 줄이 어디 있을까? 아직 부족한 게 많대. 잠깐만, 그러면 다른 쪽에다가 놓으면, 다른 쪽에 있는 곳을 한번 찾아볼까? 타일, 타일. 근데 공사 현장에서 귀신 같은 좀비 같은 이런 게 나왔다는 게 설마 여기 터가 안 좋은 거 아니야? 어? 저거 뭐지? 뭐야? 저 문 아까는 없었잖아. 저런 곳에 문이 있다니 사태가 이상하게 돌아가네. 더위로 내가 이상해진 건가? 하긴 괴물을 볼 정도면 이미 어떻게 된 것 같아. 없던 문이 생겼어. 야, 자, 세이브. 아, 설마 여기로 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들어가 볼까? 아, 잠깐만. 아, 저 도라에몽 문 아니야. 헉! 진짜 문이야, 여러분. 여기는 어디야? 아, 맙소사. 피? 아, 좀 봐줘. 아, 대체 이게 무슨... 시체. 왜 이런 곳에... 아니, 잠깐만. 이 녀석은 아까 그 괴물? 아, 살아있나? 전해... 어? 전해줘. 너 말하는 거야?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전해줘. 내 일을 전해줘. 전해달라는 거야?
네, 일을 전해줘, 일. 나에 대해. 아, 알았어. 알았다고 전해주마. 그러면 날 여기서 꺼내줘. 네 짓이지? 내가 14층에서 계속 맴돌고 있는 거. 어서 도망쳐. 그가 오면 없어지기 전에. 어? 쟤가 범인이 아니야? 누가 또 온대요. 여기는 원래 현장인가? 아니, 공사하는 소리가 안 들려. 아까 14층인가? 거긴 뭐였지? 게다가 그 괴물 사람... 하, 영문을 모르겠네. 어? 주머니에 뭐가 들어있는데? 로프와 학생 수첩. 이 학생 수첩은 그 녀석 건가? 히노 고등학교. 분명히 이 근처였어. 후지사키 아키히로. 그 녀석의 이름. 로프랑 학생 수첩을 손에 넣었대요. 학생 수첩? 와, 뭐야? 그러면 보스가 따로 있는 거야? 일단 로프가 있으니까 도망치자. 발코니로. 일단 바로 오던 곳이고 이 옆으로 가서 오른쪽에 있는 호실의 발코니로 가야겠습니다. 그 학생이 되게... 헉! 뭐야? 어디 갔어? 없어졌어. 내려가도 되겠지? 그래, 이 로프로 달아나는 거야. 어디 로프를 동여맬 곳이... 아, 발판으로 할까? 이걸로 됐다. 그러고 보니 목장갑을 가지고 있군. 목장갑을 끼고 내려오는 게 안전할까? 아, 아까 목장갑을 이제 가질지 안 가질지가 또 있었잖아요. 아까 그냥 목장갑 끼고 그냥 줄도 없이 내려가니까 떨어졌고, 목장갑이 있는 상태에서 내려가는 게 안전하겠지? 하지만 다른 엔딩들도 보기 위해서 맨손으로 내려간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을까? 어? 어? 뒤에서 밀어서 죽었어.
요시.
도중에 미끄러지면 위험하니까 끼고 갈까? 이제 안 미끄러지겠군. 자, 조심히 가자.
다른 괴물인가? 아까 그 괴물, 그게 아니고? 어? 공사하는 소리가 도구 놓는 식도 14층과는 다르다. 13층이면 괜찮겠지? 사람들도 보여. 돌아왔다. 바보 자식! 지금까지 어디 갔었어? 죄송합니다, 스승님. 그치만 어쩔 수 없어서. 그래서 어쨌다고! 일은 끝났으니까 1층으로 돌아와! 네. 그치만 제가 분명히 14층에서 일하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아무리 내려가도 14층에서 내려갈 수 없게 됐었어요. 그거 진짜냐? 진짜 정말이에요. 일단 내려와. 이야기는 그 다음이고. 네. 스승님, 화가 단단히 났었어. 어? 잠깐만. 벌써 3시야? 아까 분명히 일을 시작할 때는 10시쯤이었는데 5시간이 흐른 건가? 5시간 동안 소식이 없었다면 그거 참 혼나겠네. 빨리 가자. 잠깐만. 로프가 사라졌다. 뭐지? 스승님한테 호되게 혼난 탓인지 사내는 매우 조용했다. 자기 집이 이제 곧이라고 할 때 스승님은 나지막히 한마디 중얼거렸다. 아까 이상한 현상을 겪었다고 했지? 그 땅은 옛날부터 저주받았어. 저주받았다고요? 묻기도 전에 집에 도착하고 말았다. 스승님과 헤어지고 내가 겪었던 이상한 일들은 꿈이 아닌가 하고 나는 생각하게 됐다. 그러나 바지 주머니에 들어있던 학생의 수첩에 감촉을 확인하면 내가 겪었던 일들은 꿈이 아님을 깨달았다. 그 괴물, 아니 인간이 전해달라고 말했다. 그러니 나는 이 이야기를 당신에게 전하려고 생각한다.
요시.
자, 오늘 했던 게임 건설 현장 14층이라는 일본 쯔꾸르 공포 게임이었습니다. 재밌으셨나요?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이 영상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드릴 것 같고요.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이제 구독하시면서 알람 종 표시가 있어요. 그걸 꼭 눌러주시면 제 영상을 누구보다 쉽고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댓글도 많이 주시면 아주 감사할 것 같아요. 추천 게임 이런 거. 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했던 짧은 게임 건설 현장 14층이었습니다.